주님께 영광 다스리시네 하늘 보좌에 앉으신 주님 주의 나라 임하셨네 이 땅 위에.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지금도 어린아이가 태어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직도 세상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증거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지적했던 것처럼 18세기는 민중을 발견한 세기요, 19세기는 여자를 발견했고 20세기는 어린이를 발견한 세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미 2000년 전에 그 당시 사람의 숫자에도 들어가지 못했던, 또 마음에 들지 않으면 버려도 유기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BC 1세기 한 군인이 아내에게 보낸 편지를 보면, 만일 당신이 낳은 아이가 사내 아이라면 기르고 계집 아이라면 버리시오라는 이런 편지가 있습니다. 로마 제국에서는 살아남기 위해서 약하거나 못생긴 아이는 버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도 약육강식의 논리를 적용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에는 어린아이들은 수에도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은 유대인에게도 외에는 아니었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1절 말씀처럼 먹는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 5,000명이나 되었더라. 그 당시 여자들도 어린이들도 수에 끼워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늘 마가복음 10장 14절 말씀처럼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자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이를 무시하고 학대하는 가정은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이를 소홀히 여기는 교회는 부흥할 수가 없습니다. 어린아이들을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국가나 민족은 발전하거나 번영할 수가 없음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 봉독해드린 마태복음 18장 1절 이하의 말씀은 단순히 어린이들을 소중히 여기라는 의미의 말씀만은 아닙니다. 오늘 18장 1절 말씀처럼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지금 제자들 사이에는 서로 누가 크냐고 자리다툼하고 있는 어른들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논쟁을 오늘 예수님께 가지고 와서 묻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뜻밖의 의외의 행동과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어린아이를 가장 어쩌면 어린아이였을지 모릅니다. 예수님 앞에 불러 세우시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아이들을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사람의 수에도 끼워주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 어린아이를 가운데 세우시고 이 어린아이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서 크고 작다 문제가 아니고 결단코, 이 말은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를 천국 시민의 표본으로 삼으셨습니다. 어린아이는 가정의 꽃이요 나라의 희망입니다. 어린아이가 없는 가정이나 사회는 쓸쓸하고 삭막합니다. 그것은 미래가 없고 희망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나라 이렇게 저출산은 국가적인 미래적인 큰 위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제자들을 중심으로 어린아이 운동을 전개하셨습니다. 어른들에게 어린아이 운동을 전개하셨다는 것은 물론 어린아이들이 다 100% 좋다는 것은 아닙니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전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이제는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 어린아이를 버렸다. 어린아이들 우리가 흔히 말할 때 유치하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 참 유치할 때 우리는 애기 같다, 어린아이 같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지적하셨던 것처럼 어린아이들만 가지고 있는 훌륭한 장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른들이 어린아이에게서 배워야 될 훌륭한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어린아이 운동의 몇 가지 특징을 제자들에게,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어른 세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어린아이에게 닮아야 될 좋은 성품이 있다는 것입니다. 순수하고 때묻지 않는 성품을 그리스도의 자질과 비교하였습니다. 어린아이처럼 밝고 깨끗한 성품이 그리스도인의 기본적인 소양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린아이처럼 연한 순같이 흠없이 점도 없이 이 땅에 태어나시고 성장하셨다라고 이사야 53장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어린아이에게 배워야 될 첫 번째 성품은 겸손한 성품입니다. 우리 한번 받아서 합시다. 겸손한 성품입니다. 겸손할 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겸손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오늘 그래서 본문 4절의 말씀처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여기서 낮추다 이 헬라어를 ταπεινώ라고 말하는데요. 단순한 의미의 겸손이 아니라 멸시와 천대와 굴욕을 당하면서까지 겸손한 것을 의미합니다. 평상시야 누군들 겸손한 척 못하겠습니까? 또 아무 문제 없을 때 겸손할 수 있지요. 그런데 문제는 멸시를 당할 때, 천대를 받을 때, 굴욕을 당할 때 겸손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무시당할 때 겸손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낮춘다는 ταπεινώ란 말은 진리를 행하면서 진리를 알지 못하는 사람으로부터 오는 수모와 멸시를 당할 때 도리어 기뻐하는 상태를 가리켜서 ταπεινώ, 낮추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모욕과 조롱을 받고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길을 따르는 그 모습이 겸손입니다. 빌립보 6장 2장 6절 이하의 말씀처럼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셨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겸손을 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이, 주의 일을 한다는 사람들이 예수님과 반대되는 성품을 가진다면 곤란하지요. 예수님은 겸손하게 오셨고 겸손을 가르치셨고 겸손하게 삶을 사셨는데 주님을 따르는 그의 제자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주님과는 정반대인 교만의 정상에 서서 툭하면 비난하고 불평하고 손가락질하고 누구를 원망한다는 것은 교만의 정상에 서 있다는 거지요. 아이러니한 일 아닙니까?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주님의 일하는 사람이라면 겸손해야 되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서로 자기가 크다고 우겨대는 제자들을 보시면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어린아이에게 배워야 될 성품은 진실한 성품입니다. 우리 한번 받아서 합시다. 진실한 성품입니다. 진실한 성품입니다. 그렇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절 말씀처럼 갓난아이들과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갓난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갓난아이는 때묻지 않는 깨끗한 성품을 의미합니다. 또 순전하고 신령한 젖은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뜻합니다. 마음에 거짓이나 꾸밈 없는 사람은 어린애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고 거기에 따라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린아이의 마음을 가진 사람만이 거짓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하면서 수용하게 되고 거기서 신비로운 은혜의 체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11장 25절 말씀처럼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는 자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기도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어린아이에게 배울 성품은 단순한 성품입니다. 어린아이들의 성품은 심플합니다. 단순하지요. 어른들은 어떤 말을 듣거나 사건에 접하게 되면 복잡합니다. 별별 상상을 다 합니다. 매사를 있는 그대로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항상 생각이 넘어서서 자기식으로 판단하고 자기식으로 듣고 자기식으로 해석을 해버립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을 보십시오. 서기관을 보십시오. 외식적인 신앙이 익숙해 있었습니다. 겉과 속이 다른 행위를 하면서 합리화시키고 항상 정당화시키고 자기는 문제가 없고 자기는 의인입니다. 모든 책임은 다른 사람에게 있습니다. 무슨 일만 터지면 자기는 깨끗하고 자기는 문제가 없고 저 사람 문제고 이 사람 문제고 네가 문제라고 자기를 빠지잖아요. 얼마나 복잡한 생각인지 모릅니다. 순수함이 없지요. 그러나 어린아이들은 때묻지 않는 순수함이 있습니다. 본대로, 들은 대로, 느끼는 대로 받아들이고 행동하는 것이 어린아이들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서기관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리켜서 회칠한 무덤과 같다고 그랬습니다. 겉은 아름답게 포장되어 있지만 말은 그럴싸하게 하지만 치장도 그렇게 참 그럴싸하게 하지만 그 속은 회칠되어 있지만 속은 송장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대접의 겉은 깨끗하지만 속은 온갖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이죠. 이런 어린아이의 운동은 우리의 속마음을 나타내는 그런 운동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어른들에게 어린아이를 세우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에게 겸손을 배우라는 겁니다. 어린아이처럼 진실하라는 겁니다. 어린아이처럼 좀 제발 좀 단순하라는 거죠. 순수하라는 거죠. 복잡하게 생각하고 복잡하게 반응하지 말라는 거지요. 그래야 주님을 만날 수 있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천국의 큰 자가 될 수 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런 어린아이들을 실제로 예수님께서 용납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9장 14절 말씀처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자의 것이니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성도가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비록 자기와 다른 성격을 가졌더라도 수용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린아이를 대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어린아이를 이해해야 됩니다. 그들의 세계가 있거든요. 그들의 수준이 있거든요. 미개하고 닫힌 사회일수록 어린아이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인들은 여자와 어린아이를 사람의 수에 넣지도 않았습니다. 이러한 영향력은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미치고 있었습니다. 어느 어머니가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 와서 기도받기를 원했지만 제자들이 어린아이를 거절해버렸습니다. 여자요 아이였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어린아이를 멸시하거나 인권을 무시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린아이를 통해서 어른이 하지 못하는 일을 하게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9절 이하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디베랴 바닷가에 있을 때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는 것도 어린아이가 예수님 손에 들려줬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5,000명이 먹고도 12강주리가 남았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1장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길가에 있는 어린아이들이 호산나를 연호하면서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어른들은 이것을 못마땅히 생각했습니다. 이것을 시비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와 젖먹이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케 하셨다. 이들이 찬송하지 않으면 길거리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라고 경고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어린아이를 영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어린아이의 접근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곧 주님 자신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어린아이는 미성년 어린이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통칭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5절까지는 어린아이, 어린아이라는 말을 예수님께서 반복하시다가 6절에서 갑자기 소위 작은 자라는 말을 합니다. 옛날 성경에서는 소자라라는 표현을 썼지요. 우리가 아는 대로 어린아이는 파이디온이라는 헬라어입니다. 파이디온. 그런데 여기서 이 작은 자라는 뜻은 미크론, 작다는 뜻입니다. 미크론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 미크론의 뜻은 실제로 어린아이가 작을 뿐만 아니라 연약한 자, 소위 우리 셀 가족에서 교회에 나온 지 얼마 되지 않는 사람, 새가족, 초신자가 미크론입니다. 사회 속에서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하고 가난하고 소외된 자를 가리켜 미크론, 작은 자라고 부릅니다. 육체적으로 병이 들어서 자유롭지 못한 사람을 가리켜 미크론, 작은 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천국에서는 이들 한 사람 한 사람, 교회 나온 지 얼마 되지 않는 초신자이건 병든 자이건 가난한 자이건 사회적으로 소외받는 계층의 사람들이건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작은 자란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미크론에게 하는 것이 곧 내게 하는 것이다. 내가 주릴 때, 내가 목마를 때, 내가 헐벗고 내가 옥에 갇히고 병들었을 때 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것이 곧 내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처럼 거짓된 마음과 외식이 생활화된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는 이런 미크론 작은 자를 무시할 수 있지만, 업신여길 수 있지만, 가볍게 취급할 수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천국은 이런 자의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파송하시면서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오늘 6절 말씀처럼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영혼이라도, 어린아이라도 결코 실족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실족이라는 게 뭡니까? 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길을 가다가 넘어졌다, 실족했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에베소 6장 4절 말씀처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이것은 어린이에 대한 어른들의 책임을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아이를 실족게 하지 말라. 차라리 그는 연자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낫다. 얼마나 무서운 경고입니까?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어른으로서 어린아이들, 자녀들을 어떻게 책임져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특별히 그들의 영혼이 시험들거나 실족하지 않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부모님들이 말씀을 몸소 실천함으로 삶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부모에게 실망한 자녀들은 방황하거나 실족하고 맙니다. 그래서 어린아이 하나가 실족한다는 것은 사실은 아버지 때문에, 어머니 때문에, 어른들 때문에 아이들이 실족하거든. 연자 맷돌을 목에 달고 깊은 바다에 빠뜨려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은 준엄한 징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병든 사회가 어린아이를 범죄 이용하고 탈선하게 하는 것은 용서받을 수 없는 죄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은 혼자 살 수 없습니다. 함께 공생하며 살아야 합니다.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어른들이, 부모들이 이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축복해야 합니다. 함께 사는 이웃이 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교훈되는 글이 있어 소개합니다. 꾸지람 속에 자란 아이는 비난하는 것을 배운다. 미움을 받으며 자란 아이는 미움을 배우며 자란다. 매를 맞으며 자란 아이는 폭력을 휘두르는 사람이 된다. 놀림을 당하며 자란 아이는 수줍음을 타게 된다. 사랑을 받으며 자란 아이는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된다. 용서받은 경험이 있는 아이는 남을 용서할 줄 아는 사람이 된다. 관용 속에 자란 아이는 참을성 있는 사람이 된다. 격려받으며 자란 아이는 자신감을 갖고 자란다. 칭찬받으며 자란 아이는 감사할 줄 안다. 공정한 대접을 받으며 자란 아이는 올바름을 배우게 된다. 안정 속에 자란 아이는 믿음을 갖게 된다. 기도로 자란 아이는 희망을 꿈꾸는 사람이 된다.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하는 한마디 한마디는 자녀들 가슴 속에 깊이 새겨지게 됩니다. 때로는 그것이 힘이 되기도 하고 위로가 되기도 하고 격려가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잘못 던지는 말 한마디가 그들의 마음에 깊은 상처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부정적인 말보다는 긍정의 말, 칭찬의 말, 사랑의 말을 통해서 자녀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갖추기 위해서는 먼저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소중한 선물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내 소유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키우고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어진 참으로 소중한 선물이다. 그러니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이 아이를 가르쳐야 될 청지기다. 관리자에 불과하다. 나는 소유자가 아니고 하나님께 내게 주신 선물이요, 나는 이를 키우고 관리하는 소위 관리자에 불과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어린아이는 가정의 꽃입니다. 미래의 희망입니다. 국가사의 기초요 새싹입니다. 어린아이는 약해 보이지만 언제나 새롭고 싱싱합니다. 우리는 어린아이들이 튼튼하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말씀과 기도와 신앙 안에 잘 자랄 수 있도록 양육하고 보살펴 줘야 될 어른들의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의 모든 사람들의 과제이기도 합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예수님께서 어린이 운동, 아이들에게만 배울 수 있는 그 성품을 말씀하셨습니다. 겸손함이요, 진실함이요, 단순함입니다. 어린아이들을 이해하고 영접하고 실족해 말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 자식들이, 손자들이 이 나라에서 자유의 품으로 키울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도록 정말 미래가 있는 희망이 넘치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건설되는 이러한 역사적인 사명을 우리 부모 세대가 잘 가꾸어 줌으로 내 가정의 일이 아니고 국가와 앞으로 교육의 세계를 이끌 수 있는 그런 좋은 환경을 어른 세대 부모들이 만들어 줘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